금천 노인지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경기도 문화관광 해설사이고요. 여주에서는 영릉에 배치받고 활동하고 있는 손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면서 네 번, 세 번째로 그, 그 제례의식이 현재까지 진행되어 왔다라는 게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 현재 영, 여주 영릉에서는 정자각에서 일 년에 네 번 제례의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사월 팔일 소헌왕후, 아니, 세종임금님 기일과 사월 이십팔일 소헌왕후 기신제를 그 전주이씨 종약원에서 와서 주최를 해서 현재 치르고 있고요. 그리고 시월 구일 바로 한글날이죠. 그날은 경기도에서 오셔서 주관을 해서 현재 제례의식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오월 십오일이죠. 바로 세종임금님 탄신일입니다. 그날은 그 문화재청에서 문화부 장관이 오셔가지고 제례의식을 현재까지 치르고 있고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행사에 대해서
예, 오늘 우리 행사는 어, 금천구 어, 지회에서 어, 매년 어, 봄, 가을 두 번씩 어, 고적 탐방 행사로다가 어, 실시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그럼 오늘 어디 어디를 목적을 잡고 오셨습니까?
예, 오늘 저 여주 방면에 이렇게 왔는데 처음에는 저 이포 나루로 해서 어, 그 민, 민, 민비 에, 저 생가, 그 다음에 세종대왕릉과 효종대왕릉, 그 다음에 여기 신륵사까지 왔습니다. 오늘을 기회로 해가지고 어르신들 건강도 더 찾고 어, 경로당에 돌아가시면은 어, 회원들 간의 화목과 어, 소통을 열심히 해서 어, 분위기 좋고 진짜 아, 천국과 같은 그런 경로당을 어, 이끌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